네, 안녕하세요. 어썸 challenge의 민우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유튜버 분인데 일본 유튜버 분이세요. 그분이 이제 젓가락으로 이렇게 내려쳐가지고 수박을 깨는 영상을 제가 봤는데, 어, 저도 오늘 그걸 한번 따라서 수박을 깨보려고 했지만 겨울이라 그런지 수박이 엄청 비싸요. 그 대신에 그 종류죠. 워터멜론이니까. 아, 워터멜론이 뭐지? 수박보다는 깨기 힘들지만은 요 멜론을 준비했습니다. 아, 이게 지금 깨질지 안 깨질지는 사실 의문인데 좀 심란합니다. 이 나무 젓가락이 과연 버틸 수 있을지. 그래도 일단은 도전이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Do it! 거의 미동도 없어요. 와.
A few moments later.
이제 조금 조금씩 그물 같은 껍데기가 조금씩 벗겨지고 있습니다. 희망은 있어요. 희망. 펌핑.
Wow.
에이. 줄기같이 이렇게 껍데기가 벗겨지면서 이제 점점 초록색으로 변하고 있는데 뚫릴 것 같은데 뚫리지가 않아요, 지금 생각보다. 짜게지고 있어요.
비둘기야 먹자. 구구구구구. 구구구구구. 구구구구. 맛있죠? 맛있죠? 구구구구.
여러분들 지금 이만큼 깨졌어요. 한 수만 번은 친 것 같아요, 최소. 근데 일단 하루 만에 할, 될, 그래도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와, 지금 제 팔이 버티질 못하겠어요. 일어나서 이거 그대로 냅뒀다가 내일 다시 이어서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Tomorrow.
자, 오늘 와가지고 이 메론을 보니까 지금 수분이 쫙 말랐어요. 더 어려워진 것 같아요. 아, 이어서 도전. 아, 지금 어제 같은 느낌이 안 나는데 이거 큰일 났네. 절반 깼습니다.
아, 꼭다리가, 꼭지가 잘 안 벗겨지네. 딱딱해. 와, 여기 빡세다. 아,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개새, 따, 따, 아, 아, 여러분, 깼습니다. 아, 나 진짜 울 것 같아. 거의 대략 한 두 시간 오십 분 만에 나무 젓가락으로 메론 깨기 성공했습니다. 여러분들 보이세요? 나무 젓가락이 패였습니다. 처음 이거 하-, 한다고 했을 때 주변 사람들은 모두가 다 못 깰 거라고, 불가능할 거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한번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성공을 하게 됐습니다. 아, 쓰잘데기 없어 보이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정말 많은 걸 느꼈어요. 아, 뭐든지 노력해서 안 될 건 없다, 이런 교훈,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